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5장 30절에서 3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 되어야 하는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바른 믿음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믿는 것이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증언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책이 성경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바로 알 수 있고 바로 믿을 수가 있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부르는가, 그 호칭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과 구속주로 말하고 있고 또한 임금과 구주로 말하고 있고 주와 그리스도라고 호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앞부분 왕이나 임금이나 주라고 하는 호칭은 정치적인 관점에서 한 나라의 주인이요 왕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나타나는 구속자나 구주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런 호칭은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대속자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한 호칭으로부터 우리는 구원을 생각해 볼 때에 두 가지 차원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런 죄에서 구원받는 예수님에 대한 호칭은 구속자나 구주나 그리스도와 관계가 깊은 것으로서 죄에서 구원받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는 것, 사도행전 2장 40절, 이것을 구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깊은 그런 늪에 빠져서 스스로는 결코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있는 사람에게 헬리콥터를 보내가지고 거기서 밧줄을 내려서 그 사람이 그 밧줄을 붙들고 구출해 낼 때에 그것을 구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죄의 늪에 깊이 빠져 있는데 거기서 스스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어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밧줄이요 생명줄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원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 국민이 되는 것, 그것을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의미의 구원은 대부분 정치적인 성격을 띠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을 구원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의 구원은 예수님의 호칭 중에서 왕이나 임금이나 주와 관계가 깊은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의 나라에 속해 있는 자로서 살아갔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나라 백성으로 이제는 살 수 있게 되는 것을 구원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들이 세상 풍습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라 살던 그 삶을 이제는 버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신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게 되는 그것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주님이 통치하고 지배하는 그 나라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늘나라 백성 삼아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이 나라를 얻는 것, 이 나라에 들어가는 것, 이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구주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시는 임금이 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고 믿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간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상급은 행함으로 받기 때문에 믿기만 하면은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에 꼭 순종하고 우리가 꼭 죄를 멀리하는 그런 삶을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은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런 단순한 진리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쪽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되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는 확실한 믿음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이 진리가 분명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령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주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5장 31절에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주일 뿐만 아니라 임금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뿐만 아니라 주님으로, 왕으로 영접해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유명한 사람들이 이 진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는 그리스도를 살아있는 믿음으로 영접한 사람은 자기를 다스리고 주관하는 그런 주와 왕으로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결코 주님을 단순히 자기를 위해서 속죄한 그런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리차드 백스터는 믿음은 십자가의 고난을 인정하고 용서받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의 다스림과 구원 방법에 순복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가 죄 용서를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주권과 통치권을 믿는, 그래서 거기에 순복하는 믿음이 구원을 얻는 믿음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찰스 스펄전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황제이든지 아무것도 아니든지 둘 중에 하나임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마음의 왕으로 황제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믿음이 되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토저라는 사람은 주권 없는 구주는 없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은 주님으로 믿지 아니하면 그것은 구주가 아니라는 것이죠. 죄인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지 않고도 구주로만 영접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현대의 이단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주 되신 신분은 그의 주권을 인정하는, 주권과 구주가 영원히 하나가 되는, 그래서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 스토트는 복음에 대한 철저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참되게 믿는 그 믿음은 복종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서 믿고 구주로 믿고 그에게 평생 복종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바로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복종하지 않고는 그분을 구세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주님으로 인정하고 복종하지 않으면서 구세주로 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진리가 현대에 와서 얼버무려졌습니다. 이것을 효과적으로 분명하게 증거하고 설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리 콜린스는 복음주의자들은 설교에 할 때에 그리스도의 믿음을 실제적으로 보여주는데 성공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에게는 참된 믿음, 진실된 믿음을 보여주는 데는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주권에 굴복시키는 것을 알려주는 데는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 교회 안에는 영국의 여왕이나 일본의 일왕이 있지만은 그들은 실권은 없습니다. 명백상의 왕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명목상의 왕으로만 섬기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명목상의 주님으로 믿는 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이 명목상의 신앙이다. 명목상의 신자다. 실제로는 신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말로만 예수님을 주로 주로 하는 명목상의 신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피로 우리 죄를 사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핏값으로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주권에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우리의 주로 모시지 않으면 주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시지를 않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생각해 보면 그 교회는 정통 교회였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마찬가지로 복음을 믿고 신앙을 고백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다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 속에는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마음을 문을 열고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 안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지만 그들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구주로만 인정하고 주님으로 영접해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입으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면서도 그러나 주님을 구주로 모실 뿐만 아니라 주님으로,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지 않을 때에는 그것은 참된 영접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6장 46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말하는 것을 행치 않느냐 그렇게 책망했습니다. 주님의 심판때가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그 앞에 섰을 때에 우리는 참된 믿음이 없으면 모든 것이 헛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올바로 믿고 올바로 영접해드리는 이 신앙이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게 한다는 이 사실을 알 때에 우리는 참으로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영접해드리고 그 뜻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단지 나의 구원자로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으로만 믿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기준인 사람, 내가 주인인 사람은 언제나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합니다. 내 마음에 있는 불순종과 교만이 죽어지고 예수님께 굴복하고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셔드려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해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는 왕으로 모시고 복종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주님을 참으로 우리 심령에 모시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이 사실을 확실하고 믿고 고백하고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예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임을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그 예수님을 바로 믿고 바로 고백하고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되 단지 우리의 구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으로 우리의 죄를 속해주는 분으로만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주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고 복종하고 순종하고 우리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기로 확실하게 고백하고 믿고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섬기며 순종하며 따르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